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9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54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번 인사하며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양옆 분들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을 섬깁시다. 네, 예수님을 섬깁시다. 오늘은 2021년 2월 7일 주님이 나타나신 후 다섯 번째 되는 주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1년 전에 무엇을 하고 계셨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는 1년 전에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1년 전하고도 3일 뒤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을 짧은 클립으로 잠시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 39초 정도 되는 영상인데요. 영상 후에 퀴즈도 있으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2020년 2월 10일 저는 가버나움에 도착했습니다. 가버나움에 도착해서 보니까 거기에 바로 회당이 있더라고요. 회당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과 그곳을 둘러보고 함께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 회당을 나오자마자 계단을 올라가니까 그곳에 팔각형의 한 교회가 나오더라고요. 그 교회에서 여러 곳을 둘러보면서 사진도 함께 찍고 성구와 집기들을 보고 할 수 있었습니다. 기둥들에 이런 성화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묵상들을 할 수 있는 팔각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본문을 연구하면서 이곳이 본문의 장소로 추정되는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연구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 영상에서는 회당을 복원한 곳이 나와요. 완전한 모습은 아니었죠. 그곳이 이제 유적지를 복원한 곳인데 형태가 완전하진 않았고 약간 공사장처럼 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재밌던 것은 거기서 바로 나오자마자 계단을 오르면 갈 수 있었던 팔각형 모양의 교회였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가고 싶죠? 정말 좋았어요. 막 기둥마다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막 여러 묵상들을 하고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곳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집의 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원래 그곳의 집이었었는데 그곳을 기념하여서 팔각형의 교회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사실 고고학 자료는 매우 신중한 편입니다. 엄청 엄청 신중에 기해요. 그런데 그 지역에 보면은 초기 기독교의 낙서들이 좀 발견된 것으로 보아서 이곳이 회당이랑 가까이 있기도 하고 이 베드로의 집으로 추정되는 가장 유력한 곳이다, 이렇게 하는 곳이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곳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회당 바로 옆에 이 베드로의 집이 있었던 거예요. 정말 나오면 바로 코앞에 이 베드로의 집이 있었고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장면입니다. 실제로 현장을 갔다 오니까 더욱 생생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회당을 바로 떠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인데 이게 생각보다 좀 인상적이에요. 이제 글로만 보면 그렇지 않은데 생각을 해보면 그래요. 지난 설교 시간에 다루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는 내용이나 거기에서 일으키는 기적이나 엄청나게 놀라웠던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놀랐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예수님께로 꽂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모든 마음이 다 예수님께 뺏겨버린 거예요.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예수님은 한 몸에 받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환호와 칭찬을 뒤로하고 섬김이 필요한 곳을 향하여 가십니다. 이게 말이 쉽지 우리가 사역하다 보면은 또 열심히 일하다 보면 이런 인기와 칭찬 속에 계속 머물고 싶지 않나요? 자신의 업적에 대해서 여러 번 회자되는 것은 사람들이 아, 하지마 이러면서도 엄청 좋아합니다. 몇몇 SNS 게시글만 봐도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과 인기에 목말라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찾습니다. 실제로 그 시대에 가버나움 사람들은 여러 가지 문제들과 어려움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대표적으로 많은 병자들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이 오늘의 이 주인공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오늘 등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문학적인 구조도 이 사람들을 부각시키고 있어요. 이게 이 앞에 본문이랑 보면은 축기 사건, 한 번의 사건, 단수의 사건이 나옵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냈고 또 이어서 치유하는 사건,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많은 병자들을 치유해주는 사건이 나와요. 그러니까 치유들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귀신들을 쫓아내요. 많은 귀신들. 그럼 축기들 이렇게 되는 거죠. 단수, 단수, 복수, 복수. 이렇게 모든 그 상황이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의 모든 필요와 어려움들을 해결해주고 있다는 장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들은 문제를 가져왔고 예수님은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수요와 공급이 아주 딱딱 맞아떨어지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저물어 해질 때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좀 이상하죠. 표현도 두 번이고 왜 저물어 해질 때에 찾아왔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같은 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그리고 그 안식일에 이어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안식일인 거죠. 안식일을 엄격히 지켰어요. 일을 해서도 안 되고 어떤 것들을 해서도 안 되는 규칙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뒤에 본문에 보면 우리가 더욱더 분명하게 보게 되는데 기적을 행하는 것도 금지가 될 정도로 엄격하게 그 유대교 전통을 지켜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했을까요? 그걸 지켜야 되니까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만 기다린 거예요. 그 시간이 오늘 저녁 해물어 뭐라고 했어요? 저물어 해질 때에, 요때가 이제 안식일이 끝나는 거예요. 유대교의 안식일은 사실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엄밀히 말하면 금요일 저녁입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갔는데 이스라엘에 갔을 때 금요일 오후만 돼도 도시가 완전 한산하더라고요. 관광지들조차 그 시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한 오후 3, 4시쯤 되면은 문들을 다 닫기 시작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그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는데 왜 이러냐? 유대인들은 창세기 1장의 시간을 따라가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더라. 뭐부터 나왔죠? 저녁부터 나오고 아침이 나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날의 시작을 저녁으로 봐요. 그래서 저녁이 이제 해물어 저녁이 되었을 때가 이제 날의 시작인 거죠. 곧 안식일이 끝났다는 거예요. 실제로 가보니까 하늘을 봤을 때 어두컴컴해지고 별 하나가 보이면 안식일이 끝났다 생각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베드로의 집에요. 온 동네 사람들이 지금 베드로의 집 앞에 모여든 것입니다. 회당이 아니라 베드로의 집에 모여든 게 참 재밌는 부분이죠.
왜 몰려들었을까요? 병을 고쳐달라고, 귀신을 쫓아달라고 사람들이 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요청에 응하셨습니다. 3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다 고치시고 다 쫓아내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와 문제를 해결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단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예수님께 찾아왔는데 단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찾아와서 기적도 경험하고 귀신도 쫓아냈지만 예수님을 진지하게 대한 사람은 딱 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베드로의 장모입니다. 그는 열병을 앓았고 예수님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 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필요를 채우고 떠나가는 동안 베드로의 장모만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의 능력과만 관계를 맺었고 오직 베드로의 장모만이 예수님과 직접적인 인격적 관계를 맺은 듯이 보여집니다. 이 섬김은 지극히 높여지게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천사들에게 사용된 표현이 이 베드로의 장모에게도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13절의 말씀입니다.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여기서 사용된 수종과 베드로의 장모가 수종 들었다는 그 단어는 같은 단어입니다. 단어로만 이제 연결시킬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성경학자들이 많은 연구들이 의도적으로 베드로의 장모와 베드로의 장모의 섬김과 천사의 섬김을 이렇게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베드로의 장모의 섬김은 찐 섬김인 것이라고 성서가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겠죠. 마음에서 우러나온 섬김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섬김이죠. 우리가 이 아름다운 섬김을 마음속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언제부터 이렇게 예수님을 섬기고 싶었는지는 사실 확실치는 않습니다. 너무나 섬기고 싶었지만 열병 때문에 섬길 수 없어서 못 섬겼는지, 아니면은 자신을 고쳐줘서 그것이 감사해서 섬겼는 건지, 아니면 자신의 사위를 걷어줬기 때문에 섬겼던 것인지는 확실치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열병을 고친 후에 베드로의 장모가 예수님을 섬겼다는 것이고, 섬기고 싶었을지라도 열병이 걸린 상황에서는 예수님을 섬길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주 인간적이고 한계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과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의 장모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섬겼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속에 깊이 기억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아주 잘 알고 있지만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었던 더러운 귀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회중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기적을 통해 놀라움으로 예수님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의 장모는 더욱 깊은 관계로 나아갔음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사람들이 단순히 놀라고 소문을 내고 찾아올 때 예수님의 섬긴 사람은 베드로의 장모뿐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만 섬기러 온 것이죠. 섬김을 통해 예수님과 더욱 깊이 있는 인격적 관계를 맺으시는 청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에게는 어떠한 섬김이 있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수많은 섬김의 모습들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의 모습도 떠올랐고 제 많은 섬김을 받았던 그런 장면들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참 많은 섬김을 받으면서 살았더라고요. 정말 마음 뭉클한 섬김도 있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어머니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처음에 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1년간 사람들을 못 알아봤어요. 그리고 저를 못 알아보시고 자꾸 다른 사람 이름을 인상아 뭐 이렇게 저한테 전혀 다른 이름으로 부르시면서 하는 거예요. 마음이 찢어지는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쓰러지신 지 얼마 안 돼서 중환자실에 있을 때 의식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들어가도 이 기척조차도 없었는데 사람도 못 알아보고요. 제가 면회 순서에 따라 들어가니까 이렇게 자고 계시다가 눈을 이렇게 흘끔 뜨시더니 기운이 왔구나, 밥 차려줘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의식이 다시 사라지셨어요. 아, 이게 부모님의 섬김이 이런 건가? 이 의식도 없고 몸이 다 지금 무너졌는데 그렇게 자식한테 밥이 뭔지 그렇게 섬기고 싶은 마음이 부모님의 마음인가 싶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한 5년간은 병원에서 살았습니다. 먹고 자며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제게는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섬김의 시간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병원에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목욕탕집에서 알바를 했습니다. 그렇게 좀 사실 학교 중고등학생 때 정말 힘들게 지냈거든요. 부모님 편마비가 오시니까 병원에서 간호해드리고 막 재활치료도 막 열심히 했어야 됐어요. 근데 돌아서 생각해보니까 저에게는 둘도 없는 행복했던 시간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섬김의 기쁨이 이런 것일까, 그런 생각이 드는 묵상이었습니다. 부족한 섬김에도 이러한 기쁨이 있더라고요. 사실 오늘의 본문 속에 진짜 최고의 섬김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섬김입니다. 천사의 수종과 장모의 수종은 헬라어 디아코네이라고 해서 봉사, 섬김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34절에 예수님이 고치셨다는 헬라어 에테라퓨센, 이 단어는 좀 다른데요, 동의어입니다. 그러니까 섬겼다는 동의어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장모의 섬김, 베드로의 장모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긴 그 섬김이 예수님께로 옮겨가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찾아온 모든 사람들을 섬겼다는 것, 그 장면으로 옮겨갑니다. 장모의 섬김은 너무나 아름다운 섬김이었지만 인간적인 한계가 있는 그런 섬김이었다면 예수님의 섬김은 아주 온전한 섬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문제를 해결해 줬기 때문에 그들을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고쳐줬기 때문에, 또 무언가 바라고 한 섬김도 아니었습니다. 어딘가 아프거나 능력이 부족해서 기적을 베풀 능력이 없거나 고치지 못하는 것도 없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예수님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울 수 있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진짜 목적은 본문 후반부에서 우리가 봤듯이 복음을 선포하는 것, 전도하는 것이 예수님의 진짜 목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찾아오는 모든 이들을 온전히 섬겨주셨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목적만, 나는 진짜 목적이 이게 아니니까 안 섬길 거야, 안 고쳐줄 거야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그냥 생각하지 않고 많은 필요와 어떤 어려움들을 가지고 왔을 때 그 모든 것들을 고쳐주시고 섬겨주셨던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 가지시고 존중하셨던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섬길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옳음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되는 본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을 기쁨으로 온전히 섬길 수 있었을까요? 오늘 나오는 많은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을 우리는 본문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35절의 말씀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사람들은 자신의 병과 귀신 들린 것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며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을 찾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무언가 요청사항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단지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과의 사귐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한테는 얼마나 이 시간이 달콤하고 귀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을까요? 거기에서 계속 머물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에 마음을 두셨고 그곳을 섬기려 떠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만나십시오. 문제가 있다면 해결을 받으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맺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인격적 관계를 맺는 사람은 반드시 섬김으로 나타나게 되고 사랑의 마음으로 그 사람에게 무엇을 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만 바라보고 능력과 관계만 맺는 사람은 그 능력이 사라지면, 자신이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떠날 뿐만 아니라 더 위험하게도 분노하고 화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과 온전한 사귐으로 나아가길 원한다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만나시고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서 여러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섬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꽃피길 간절히 소망합니다.